반갑습니다. 신호정비TV의 봉대표입니다. 오늘은 제 처남가게에 왔습니다. 처남가게가 여기 서면 동일스위트 아파트 바로 앞에 위치합니다. 여기까지 왜 왔느냐? 벤츠 S클래스 450 모델이 있다고 해서 차주님이 동의를 했다고 해서 무려 1억 7천만 원짜리 차는 어떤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제 차가 6,300만 원짜리입니다. 6,300만 원짜리 거의 세 대를 살 수 있는 벤츠 S클래스를 한번 보러 왔습니다. 벤츠 S450 모델이고요. 가솔린 모델입니다. 차 이쁘죠? 온다고 웰컴도 켜주네요. 검은색이고요. 1억 7천짜리는 얼마나 좋은 차인지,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 한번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리고 처남이 여기 벤츠 S클래스 이렇게 신차가 나오면 차에 어떤 시공을 해야 조금 차를 오랫동안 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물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고급차에는 뭘 해야 되는지. 그리고 이 벤츠 S클래스도 도장면 하자가 있더라고요. 새 차인데 하나 발견해냈습니다. 그것도 어딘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우리 처남을 한번 불러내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신호정비의 봉 대표 천하 노승우입니다.
나 이거 무슨 네 차 같지만 네 차도 아니고.
<laughs>
일단은 이 차 소개부터 한번 해봅시다. 이 차가 이게 얼마짜리입니까?
이 차는 차값만 1억 7천, 대략 1억 7천 정도. 네.
시동록스까지 다 하면 1억 8천이 넘는 차.
1억 8천 넘죠. 네. 네.
그러면 이거 옵션은 또 뭐 들어가 있습니까?
옵션은 이제 제일 필수 옵션인 rear axle 들어가 있고요.
Rear axle이 뒤에 뒷바퀴 조향이 되는 거.
뒷바퀴 조향이 네, 리어 10도짜리. 그리고 필수 옵션 위에 ambient light.
아, 이 ambient light 이 한 줄 나오는 거.
네. 네.
원래는 안 들어오네. 없네.
원래는 없어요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쭉 다 있는 게 옵션이라는 거네.
네.
이 차는 실내는 검정 색깔. 가죽이 정말 고급스럽네. 뒤에도 터치고 뭐 완전 다 터치네. 어르신들은 진짜 보기 힘들겠다. 벤츠 S는
근데 이것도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. 어른들은 이게 막 눈 아프다 안 좋아하시는 분들, 이 피로 운전할 때 장거리 주행할 때 피로감이 많이 드니까, 예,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안 좋아하시는데 나중에 뭐 중고로 팔 때나 이럴 때도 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게 차를 더 많이 받아요. 예. 그러니까 제일 많이 찾아주시는 옵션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, 그냥.
Rear axle이랑.
예, ambient light 제일 많이 찾는 옵션이에요.
그래, 차가 커가지고 이런 거 rear axle이 돌아가면 유턴할 때 바로 거의 3차선 안 물고 거의 2차선만 해도 돌아간다고 하더라고.
예, 맞아요. 예.
내 차가 지금 G80이 딱 그 유턴할 때 보면 딱 3차선 먹거든. 거의 3차선 조금 더 가. 3차선 있으면 여유있게 가긴 하는 3차선 조금 더 가는데 이 차는 거의 rear axle 있으면 2차선 간다는 거.
그렇죠. 더 이제 회전 반경이 더 좁죠.
이 우리 도장면 하자 잡은 거 한번 보러 갑시다.
아, 이게 영상으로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보여요?
보인다. 먼지가 들어간 채로 클리어 코트를 한 거거든. 요거 진짜 근근히 하나 잡았습니다. 자, 여기 있다.
네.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이거 요거 <laughs> 하나 억세를 잡았습니다. 일반인들은 아예 모르고 새 차들도 이렇게 먼지가 앉을 수 있어요.
네.
이거 보니까 클리어 코트를 위에 먼지를 이제 잡아서 광택까지 내놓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저는 이제 벤츠 S다 보니까 이 클리어 코트도 되게 좋은 게 정말 많이 올라갔다는 게 느껴져요. 그러니까 진짜 벤츠 뭐 A 클래스 이런 거 보면 확실히 클리어 코트나 도장면 상태가 이렇게 좋지 않거든요. 특히 이렇게 검은색들은 정말 예민해서 이렇게 좋아 보이기 힘든데 진짜 참 벤츠 S는 S다. 근데 이런 데 봐도 워낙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orange peel은 딱 보입니다. orange peel이 제 눈에는, 일반인들 눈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런 차가 들어오면 신차 검수를 하면서 일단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게 뭐 뭐 있죠? 이런 고급차들
필수라기보다는 대부분 다 하시는데 썬팅은 당연히 해야죠. 요즘 썬팅은 썬팅샵에서 다 해오는데 이제 유리막 코팅이라고 있어요.
썬팅 당연히 해야 되고,
유리막 코팅은 이제 어르신들은 잘 모르시는데 유리에 하는 게 아니고 유리막이라는 코팅을 도장면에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손톱에 투명 매니큐어를 칠한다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제 보통은 요즘 뭐 신차 살 때 썬팅샵에서 같이 딜러가 해주더라 하는 그런 유리막이랑은 비교하시면 안 되고요. 제대로 샵에서 제대로 된 약품으로 제대로 된 시공을 하시는 게 맞아요.
그거 하면 뭐가 좋은데?
발색부터 차가 이제 햇빛을 많이 받으면 이제 나중에 변색이 와요. 그런 변색도 늦춰주고 오염물이 묻었을 때 새똥이나 이런 게 묻었을 때 특히나 이런 검은 차들은 빨리 안 지우면 그 얼룩이 그대로 남아버려요. 근데 그런 것도 아예 방지해주는 건 아닌데 근데 그런 걸 이제 늦춰준다. 그리고 비 왔을 때 빗물도 나중에 검은 차는 타다 보면 이 관리 안 하면 빗물이 이제 막 워터 스팟이라고 하는데 그런 게 앉아요. 이제 그런 것도 덜 생기게 해주고. 그리고 그렇죠.
유리막 코팅을 하면
그리고 세차를 할 때도 뭐 약품을 안 쓰고 그냥 뭐 물만 뿌려도 쭉 그냥 물이 다 흘러내려갑니다. 친수성이냐 발수성이냐 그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많이들 하시죠.
차가 일단은 유리막 코팅 해놓으면 관리하기가 훨씬 쉽다는 거네.
그렇죠. 근데 저는 차를 관리를 안 하실 거면 유리막을 하지 말라고 하세요. 차를 관리 안 하려고 세차하기 싫어서 유리막 코팅하러 왔다 하면 저는 다시 돌려보내거든요.
너무 양심적이가 이거니. 야, 그럼 되나 임마. 일단 하고 봐야지.
<laughs>
그래도 유리막 해놓고 나서 보통 아파트에 세차 맡기시는 분 있잖아. 아파트 아침 와가지고
아, 그것도 하실 거면 유리막을 하지 마세요. 아파트 세차장은 이제 그 새벽에 와가지고 물 세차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물 없이 세차를 하다 보면 이 도장면에 기스가 엄청 많이 나요.
하시는 분들.
수건으로 이제 왁스나 물 이렇게 뿌려갖고 하는 세차인데 그것도 솔직히 관리하는 건 아니에요. 그건 관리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그런 세차를 하시는 분들도 그냥 유리막을 하지 마세요. 그냥 아예. 어차피 그 기스 나요.
그럼 뭐 어떤 사람이 유리막 해야 되노?
이게 보통은 주기적으로 이제 이렇게 손세차나 샵에 가서 차를 맡기시는 분들, 자기가 세차를 안 하더라도 꾸준히 뭐 한 달에 한두 번씩 세차를 맡기면서 도장면 왁스도 해주고 관리도 해주는 그런 분들이 한해서만 유리막을 해라는 거지, 관리도 안 하는데 유리막 해서 돈 아깝습니다. 그냥 차라리 그 돈 아끼세요. 예.
손님 떨어간 소리 들리는데.
<laughs> 예? 그런데 저는 항상 양심적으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손님들이 더 많이 찾아주세요.
일단 나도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 별로 불신한 사람이거든. 뭐 그냥 발라주는 건데 어차피 긁히는 건 똑같이 긁히니까 상관이 없더라고.
맞아요. 똑같이 긁혀요. 예.
근데 딴 거 모르겠지만 나도 한 번씩 니한테 와가지고 차를 한 번씩 맡기는데 사실 난 이렇게 생각한다. 본인이 닦거나 아파트 세차 맡기면 차를 더 베리고 차에 먼지 묻은 상태라도 한 2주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 정도 니 같은 샵에 맡기면 세차하고 그 다음에 왁스만 좀 발라주고 하면 그냥 다시 좀 새 거 같아.
그렇죠.
먼지만 딱 털어내면. 그러니까 차라리 유리막 코팅하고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이제 이런 샵에 맡기면 차 관리를 좀 더 잘할 수 있다. 쉽게. 이제 발수 코팅. 일단 발수가 뭔데? 우리 같은 사람들 발수 코팅이 뭔지 모른다.
쉽게 설명해 드리면 비가 오는데 빗물이 발수가 돼서 또르르 맺혀서 잘 내려가요. 근데 발수가 안 돼 있으면 빗물이 이게 퍼지면서 잘 안 닦여요.
잘 안 보이기도 하고.
네, 잘 안 보여요. 특히나 장마철에나 특히 와이퍼도 뭐 상태도 안 좋고 유막이 많이 껴있고 이러면 차는 더 안 보여요. 이제 발수를 유막 제거도 하고 발수를 해놓으면 이제 물이 잘 내려가니까 더 앞에 시야 확보가 더 잘 되겠죠.
요즘 같은 이제 장마철이 시작되는데 장마철에 해놓으면 좋겠네.
저는 무조건 필수로 추천드려요.
발수 코팅.
이건 안전에 관련된 거라서 장마철 전에는 무조건 찾아봐요.
발수 코팅은 한 얼마나 걸리는데?
발수 코팅은 하루는 충분합니다. 하루는 무슨 한, 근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파노라마까지 유막 제거하고 발수까지 하면 몇 시간 걸리죠.
근데 그냥 앞유리만 한다 하면.
네. 앞유리만 하면 보통 30분.
그럼 발수 코팅 하면 기간 얼마나 가는데? 유지 기간.
기간은 보통은 약품마다 좀 다르고 몇 번을 시공하냐에 따라도 다른데 보통은 한 5개월, 6개월. 요즘 좋은 약품들은 뭐 1년씩 가는데, 근데 그것도 개인 차이가 너무 많아요.
오래 가네.
이게 와이퍼를 많이 자주 쓰시는 분들은 그게 그만큼 빨리 지워질 거고, 와이퍼를 천천히 뭐 이제 조금 덜 쓰시는 분들은 더 오래 갈 거고.
발수 코팅 오래 가는구나 생각보다.
예, 생각보다 오래 가요.
이거는 발수 코팅 한 거가?
지금 다 끝낸 상태예요. 파노라마까지 풀로.
보자. 발수 코팅 하면 어찌 되는데?
네, 발수 코팅하면 물을 흘려볼게요.
뭐가 좋은 건데?
보이죠? 또 물방울 이렇게 맺히면서 쭈르륵 내려가요. 이게 지금 발수가 안 돼 있으면 물이 안 내려가고 이게 퍼지면서 물이 그대로 맺혀 이렇게.
보자. 내 차에 한번 해봐라. 내 차 발수돼 있는가?
매형차도 제가 관리를 해가지고
근데 니한테 안 온 지 오래돼가지고
아직 살아있을 것 같은데. 살아있네요.
이거 발수 된 거가.
네, 아직 살아있어요.
그럼 되게 오래 가네.
진유. 아, 여기 다 살아있잖아.
좋은데?
네.
그래, 좋은데?
그러니까 제가 할 때마다 제가 오래 발라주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래 가고 있는 거예요.
아, 물방울이 딱 그냥 딱 봐도 그냥 이렇게.
네. 이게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발수가 안 돼 있는 차라는 건 진짜 심해요. 이렇게 물방울이 안 맺혀요, 아예. 네. 이렇게 물도 바로 흘러내려가지도 않고.
나는 그러면 좋은 거네.
그렇죠. 발수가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.
차를 좀 잘 아는 사람들이 이런 데 자주 맡기는 게 아니라 내같이 차를 관리 잘 안 하는 사람들이 이런 디테일 샵에 맡겨야 돼.
저는 바빠가지고 관리를 잘 안 합니다. 그래서 이 제 차를 그냥 차량 가게에 한번 처갓집에 올리랬을 때 차량 가게에 맡겨요. 그러면 처남이 알아서 그냥 세차해주고 이 발수 코팅하고 해줍니다. 아, 당연히 돈 줍니다. 돈 안 주면 안 해주니까 돈 줘야지. 사실 저는 자주 하지 못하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라도 이렇게 주세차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차라리 이렇게 샵에 맡겨가지고 알아서 그냥 기본 패키지만 해달라고 하는 게 차 관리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관리를 좀 하실 분들은 유리막 코팅하고 그 다음에 발수 코팅은 필수다.
제 생각에 앞유리, 옆유리, 사이드미러까지는 예, 주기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.
발수 코팅 필수.
특히나 앞유리는 이제 유막이 많이 끼거든요. 그러면 이제
유막이 뭔데? 사람들은 유막이란 모른다.
햇빛이 차가 딱 들어왔잖아요. 그러면 차가 앞에 뭐가 닦았는데 안 닦은 막 이렇게 막 무지개 빛깔도 나고 막 흐리흐리하게 기름기가 막 져 있어요.
그렇지. 아, 그렇지.
그게 유막이에요.
그렇지. 그 기름 있는 막이라고 하는 거지.
예, 매연, 도로에 매연이나 이런 게 이제 자꾸 묻으면서 여기에 기름이 쌓이는 거예요. 그거는 유막 제거를 하시고 와이퍼도 교체하시면 깨끗하게 닦여요. 근데 그걸 하면서 발수까지 하면 더 좋다 이거죠.
보통 그런 거 하면 얼마에서 얼마 정도 하노 보통?
보통은 이렇게 유리가 크고 고급차들은 유막 제거는 샵마다 다르지만 대충 5만 원에서 10만 원.
대충. 그리고 발수 코팅까지 하면
발수까지 하면 뭐 그것도 약품마다 다르면 그것도 뭐 3만 원에서 10만 원.
추가되네.
예, 예.
그러면 보통 이런 고급차들은 유막 제거하고 발수 코팅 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한 10만원에서 한 20만원 사이.
유막 파노라마까지 있잖아요.
아, 더 하려고 하면
예, 파노라마에 유리도 크고 다 하려면 기본 30은 넘죠.
니는 지금 방금 얘기한 건 앞유리 기준 아이가?
앞유리 기준.
만.
예. 근데 다 같이 하면 작업이 할인이 많이 되죠. 그러니까 따로따로 잡으면 가격이 비싸지만 다 같이 묶어서 하면 가격이
확실히 근데 장마철에는 진짜 하는 게 좋은 것 같다.
장마철은 하신 분들은 무조건 오세요. 한번 해보신 분들은.
맛보면 떠나지 못하네.
절대 못해요. 절대. 달라요.
한번 맛을 봐야 되겠네.
예. 예, 운전하는 그 아예 달라요, 그냥.
특히 여자들은 더 많이 해야겠다. 유리막 코팅은 안 해도 발수 코팅은 필수다.
그렇죠. 예.
카케어 사장이 얘기하는 얘기입니다.
<laughs>